고용노동부 장관이 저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북한 노동당 남한 지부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통일부 장관님이 말씀하신 거에 동의한다고 말씀드렸고, 국방부 장관님께서 북한군에 대해서 주적이라고 그 전문이니까 동의합니다. 대한민국의 주적이 누구냐고 여쭤보시니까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세력이 주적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을 거지 제가 왔다 갔다 한 건 아니었는데
정부마다 달라요. 다를 수 있어요. 개인마다 달라요. 다를 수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이게 맞고 옳다라는 것을 제가 한 적이 없습니다. 의견을 정리해서 밝혀달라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나가시죠. 의견만 밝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 저 예, 김소희 의원님, 예, 그러니까 두 분 이제 말씀 듣고 예, 결정을 할 테니까요. 자, 우리 김희상 의원님 발언권 얻어서 말씀해 주시고, 야, 김소희 의원님 예, 말씀해 주세요.
네. 아니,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 차례 질의를 했는데 후보의 답변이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천안함 희생용사한테는 조문을 못 하는데 북한 지도자한테는 조문을 합니다. 그러면서 북한 정권에 대해서 주적이라고, 제가 발언 중이시지 않습니까?
못한다고 한 적 없습니다.
자, 자, 우리 김소희 의원님, 예, 발언해 주세요.
북한 정권에 대해서는 주적이라고 합니다. 그게 말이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저는 이 주적 개념도 아니
분명히 한다고 했잖아요.
고용노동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시는 국무위원회 대북관에 대해서는 네.
자, 발언을 저, 예, 의사진행을 제가 해야 되니까요. 저한테 저를 보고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우려하는 지점이 이렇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이 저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북한 노동당 남한 지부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우려하는 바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그 우려를 해소시켜 달라는 요청입니다. 저희의 정의는. 그 우려, 생각을 정리하셔가지고, 생각을 정리하셔서 말씀을 주시면 됩니다.
지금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지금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지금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자, 그러면 예, 그렇게 하시죠. 우선
정의 없이 제 생각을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어, 그러면 예, 잠깐만요. 여기서 얘기됐던 건 아마 주적에 관련된 얘기와 관련해서 에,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의 얘기와 또 국방부 장관 얘기가 어, 좀 서로 달랐는데 이제 그 바-, 부-, 서로 다른 얘기를 지금 하셨기 때문에 에, 후보자의 정확한 진위가 무엇이냐 이건 아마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그 점에 대해서 그것뿐만 아니라 아까 몇 가지 의문스러운 점에 대해서 혹시 답변할 수 있으면 지금 답변하시죠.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천안함 조문을 안 하겠, 못 한다고 한 게 아니고요. 제가 그때 국무위원으로서는 당연히 해야 될 거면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 그런 거지, 뭐, 안 한, 아, 천안함은 안 하는데 뭐 김정일은 하겠다 이런 생각 전혀 없습니다. 그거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천안함 장병 희생 고귀하고 추모합니다. 다음 주적과 관련해서 여쭤보셨을 때 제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통일부 장관님이 말씀하신 거에 동의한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국방부 장관님께서 제가 이야기로는 북한군에 대해서 주적이라고 국방부 장관으로 말씀하신 거에 저도 그 전문이니까 동의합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 그 존경하는 조재연 위원, 의원님께서 계속 여쭤보시는 거는 대한민국의 주적이 누구냐고 여쭤보시니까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세력이 주적이라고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을 거지 제가 <laughs> 왔다 갔다 한 건 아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뭐 정리가 안 된 것처럼 보이신다면 제 생각을 전개할 텐데, 시간을 주시더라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크게 이 이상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자, 자, 그 문제에 관해서는 이미, 자, 잠깐만요.
네.
이 문제에 관해서는, 자, 이 문제에 관해서는 의사진행에 관련해서 우리 국민의 의원 말씀하셨고, 또, 에, 에, 민주당 의원님들도 말씀하셨고, 경우에 따라서는 혹시 후보자님께 생각이 정리를 할 필요가 있으면 제가 정회를 좀 해서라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후보자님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지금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의 문제는 국민들께서 하시리라고 봅니다.
현실적인 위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취지입니까? 만약에 이제 같은 취지라면 다른 걸 하시고.
말씀하신 거를 제가 그냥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럼 잠깐 발언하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길지 않습니다. 방금 세 가지 의견을 내시면서 자기도 당신도 후보자도 모르겠다라고 어, 마지막에 읊조렸습니다. 세 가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통일부 의견이 있고 국방부 장관, 아, 통일부 장관 후, 후보의 의견이 있고 국방부 장관 후보의 의견이 있는데 시작은 통일부 장관 후보의 의견을 어, 따르겠다라는 취지였어요. 그 다음에 국방부 장관 의견도 있고 후보 의견도 있고 마지막에는 뭐라고 했냐면은 자기 생각은, 후보자 생각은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세력이 주적이다. 이런 식으로 정리했죠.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 안에도 세 개가 있어요. 여기 자체 안에도 세 개가 있습니다.
국방
그러면 이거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가 안 됐다는 자기 고백이 아, 저도 어디가 뭐가 주적인지 잘 모르겠다는 취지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대한민국 국민이 국무, 자, 아, 자, 아, 국무위원 후보자 장관의 입장을 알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정리할 시간을 주겠다라는 건데 우리가 어떤 주장을 일방적으로 강요하거나 존경하는 김태선 위원장께서 말, 의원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정부마다 달라요. 다를 수 있어요. 개인마다 달라요. 다를 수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이게 맞고 옳다라는 것을 제가 한 적이 없습니다. 주적을 누구로 얘기했을 때 그거는 반헌법적이다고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맞죠?
지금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의견을 정리, 의견이 그래 세 개 있는데 김태선 의원도 그 정리가 됩니까?
그 이상은 아직 생각을 정리 못하겠다는 거예요.
저는 의견을, 의견을 정리해서 밝혀달라는 거예요.
왜 첫 번째, 두 번째만 강요하세요? 세 번째 거
다른 거 없습니다.
세 번째 거 얘기했잖아요,
나가시죠?
자,
지금. 대한민국 위태롭게 하는 조치라고 얘기했잖아요, 주적이라고.
뭐가, 뭐가 좀 밝히는 게 있습니까? 왜 우리가 반헌법적이라고 얘기한 적도 없는데 의견만 밝혀달라는 거예요.
아, 세 번째 거 얘기했잖아요, 형님.
근데 왜
세 번째 거 얘기했잖아요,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거 왜 강요하세요?
지금 김태선 의원은 특정 의견을, 특정 의견을 지지하는 거예요.
왜 첫 번째, 두 번째 걸 강요하세요? 세 번째 거 얘기했는데.
옹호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니, 첫 번째, 두 번째 거 강요하시는 지금 간사님이세요.
뭐가 틀린 게 있습니까? 밝히면 된다는 건데 그 시간을 주겠다는데 왜 그걸
자,
아니, 정리했는데 뭐 이미.
막고 그럽니까? 그 예를 듣고 이해 가요?
예, 이해됩니다. 대한민국 위태롭게 하는 게 아니, 의사진행 발언을 해서 아니 위원장이 결정을 했는데 그거 나가자 그러면 되겠어요? 그거.
자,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문제에 관해서 충분히 예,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 말씀하셨고 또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도 말씀을 하셨고 또 후보자께서 예, 검, 충분히 신중하게 생각해서 본인 입장을 얘기를 했기 때문에 나머지 문제는 국민들께서 또 판단하실 몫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께서 어, 이 귀중한 인사청문회 시간에 또 이렇게 자리를 비우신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 문제는 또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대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누구죠? 우리 이용호 의원님. 아, 아, 김태선 의원님, 예, 질의해 주십시오.